네, 안녕하세요. 의자연구소 자왕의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Knoll Generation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뭐 박스도 없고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의자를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의자를 대여를 하기 시작했는데 스케줄이 좀 빡빡해져서 제가 이 저희 공식 리뷰어이신 주, 주인님 대신해서 Knoll Generation 리뷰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열흘 정도 기간 동안 Knoll Generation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이 Knoll Generation 제품의 스펙과 가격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제 이번에 대여를 받은 제품은 height adjustable 팔걸이 기능, 그러니까 높낮이만 조절 가능한 팔걸이, 그리고 플라스틱 베이스, soft wheel 세 가지 옵션이 적용된 그런 모델을 한국에서 유일하게 Knoll Generation 공식으로 유통을 하고 있는 체어파크에서 대여를 받았고요. 저번에는 저희가 이 제품의 가격에 대해서 구백오십사 달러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그거는 하이 퍼포먼스 제품, 이 팔걸이가 좌우와 회전 기능까지 추가된 그 제품의 경우에는 구백오십사 달러, 그리고 이 제품의 경우에는 팔백팔십삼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 Knoll Generation 제품이 한국에서 아직 많이 판매가 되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한국에서의 가격과 미국에서의 가격이 좀 차이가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매하실 분들은 직구 쪽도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한국에서는 백육십삼만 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약간 의자에 크게 관심이 있지 않는 그런 어떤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에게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될 수도 있어요. 놀이라는 회사 자체가 아무래도 가구 업계에서 어느 정도 유명한 회사고, 에어비앤비라든지 맥킨지, 베인앤컴퍼니 이런 스타트업이나 컨설팅 펌 같은 데서도 되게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그만큼 어떤 높은 인지도와 좋은 품질과 높은 제품의 신뢰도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책정이 된 가격이 아닌가 싶은데, 그래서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으로는 허먼밀러의 에어론과 휴먼스케일 프리덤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제품들과 비교를 해봐도 사실 이 Knoll 제품은 좀 더 디자인 쪽으로 이제 좀 초점을 맞춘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놀이라는 회사 자체가 아무래도 디자인 쪽으로 워낙 유명한 회사이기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동급 제품들과 비교를 해봐도 어느 정도 값어치는 하는 그런 제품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기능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제품은 헤드레스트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등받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등받이는 탄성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보시다시피 구멍이 되게 많이 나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메쉬 타입 의자만큼 어, 통기성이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제가 일을 할 때 좀 땀이 좀 나는 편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선풍기를 놔두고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선풍기를 쐈을 때 되게 바람이 엄청나게 잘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조절과 관련해서는 등받이는 높낮이 조절 관련 기능은 없고 이제 틸트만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flex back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던데, 이 등판이 되게 요추, 사용자의 요추를 잘 지지해 줌과 동시에 등 전체를 어느 정도 잘 지지해주고 고정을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사이즈 관련해서는 제 기준으로는 이제 등판이 어깨에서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아래까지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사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뭐 목 바로 아래까지 지지가 안 되더라도 등이 어느 정도 잘 고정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저번에 이제 언박싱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이 등받이에 flex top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처음에 봤을 땐 되게 특이하고 그래서 뭐 좀 사용할까 싶었는데 한 열흘간 거의 사용한 적이 없었어요. 저는 굳이 뭐 찾아보자면 스트레칭 할 때 이렇게 뒤로 잘 넘어가서 그럴 때만 사용했지 나머지 이제 다른 작업을 할 때는 전혀 사용을 한 적이 없는 그런 기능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좌판인데요. 좌판에서는 이제 높낮이 조절 기능과 이 앞뒤 조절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flex seat라고 명명이 된 그런 기능이 있었는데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회전을 해서 작업을 할 때도 어느 정도 좋은 착좌감을 제공을 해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 뭐 작업을 하면서 그럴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저 제 생각에는 특별함을 이렇게 못 느꼈어요. 그리고 제 경우에는 제가 좀 키가 큰 편이기 때문에 이 좌판을 최대한 앞으로 쭉 당겨 놓고 사용을 하니까 이 요추 서포트가 어느 정도 잘 되는 느낌을 받았고, 좌판을 최대로 뺐음에도 불구하고 좀 무릎이랑 이 공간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서 이 좌판 길이가 조금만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좌판 하단에 다이내믹 서스펜션 기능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 저도 작업을 할 때 뭐 완전히 이렇게 몸을 틀진 않지만 어느 정도 자세 고-, 교정 뭐 이런 측면에서 되게 많이 움직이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어느 정도 제 체중이 움직인 것에 따라서 어, 서스펜션 기능이 작동을 해서 제 그 어떤 하중을 잘 서포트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여한 제품의 이 색상을 살펴보면은 저희는 다크 색상의 프레임, 그리고 onyx 색상의 flex back, onyx 색상의 패브릭, 이 좌판 패브릭 적용이 된 제품을 대여를 받았는데 사실 이 전체적으로 색깔이 그게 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flex back의 이 약간 구멍이 많이 나 있는 이 구조 자체가 되게 좀 눈에 띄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약간 관심을 받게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느낌을 받았고, 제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좀 밝은 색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flex back 요 이제 등판 부분이 pebble 색상이나 화이트 색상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웹사이트를 가셔서 여러 가지 색상 조합을 이렇게 골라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매하시기 이전에 한번 가셔서 자신이 원하는 조합을 찾는 것도 또 하나의 좀 재밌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좌판 패브릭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엉덩이를 빼고 앉아서 어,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도 마찰력, 어느 정도 좋은 마찰력을 갖고 있는 제품이라는 느낌을 받았고, 세탁과 관련해서는 어, 이 제품 사용 설명서에 세탁과 관련된 내용이 적혀 있진 않아서 이건 순전히 제 추측인데, 이게 패브릭이 이렇게 바느질이 되어 있고 탈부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세탁은 불가능할 것 같고, 뭘 흘렸을 때 물티슈라든지 뭐 진공청소기 이런 정도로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팔걸이인데요. 팔걸이 부분은 높낮이 조절만 가능한 height adjustable 옵션을 어, 적용한 제품이었고, 높낮이 조절 기능 자체가 굉장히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제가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좀 뻑뻑하게 움직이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좀 약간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고, 또 이제 팔걸이가 많이 흔들리기도 하고 품질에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Height adjustable 제품은 어, 이 팔걸이가 좌우로 움직인다거나 회전이 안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약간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만약에 그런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추가 비용을 내고 하이 퍼포먼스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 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이제 베이스 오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사실 좀 더 오랜 시간 동안 좀 사용을 해봐야지 이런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가가 가능한 부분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플라스틱 베이스도 그렇게 뭐 연약해 보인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안 들고요. 하지만 이제 뭐 체중이 많이 나간다거나 내구성을 좀 특히 중요시 여긴다거나 아니면 좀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원한다 이러신 분들은 추가 비용을 좀 내시고 알루미늄 베이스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바퀴 부분인데요. 이 제품은 소프트 휠이 적용된 제품인데, 이제 소프트 휠의 경우에는 이런 타일 바닥에서 사용을 할 때 소음도 굉장히 적고 움직이고 싶은 대로 부드럽게 되게 잘 움직이는 그런 편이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소프트 휠이 사실 이제 한국에서는 가정이나 오피스에 카페트 바닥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어, 한국에 계신 분이라면은 추가 비용이 좀 있지만 추가 비용을 내고서라도 이 소프트 휠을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총평인데요. 제 기준에서는 좌판이랑 이제 팔걸이 부분이 좀 짧은 것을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의자의 사이즈도 넉넉한 편인 것 같고, 또 등판 부분이 이제 보기에는 플라스틱 소재라서 뭐 특별한 기능이 없어 보이는데 딱 앉아봤을 때 어떤 지지력이라든지 등을 고정해주는 그런 능력이 괜찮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이제 바퀴 부분인데요. 바퀴가 제가 사용해본 의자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잘 굴러가고 원하는 대로, 그리고 되게 소음이 적은 축에 속해서 그쪽에서 좀 만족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제공, 그리고 좀 어느 정도 우수한 마감 퀄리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봤을 때 총점 오 점 만점에 저는 사 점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일 점 감점 요인으로는 다소 높은 가격과 약간의 디자인, 사이즈 관련 이슈, 좌판이 좀 짧다든지 팔걸이가 좀 짧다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팔걸이 이 높낮이 조절 기능을 할 때 좀 뻑뻑하게 잘 안, 안 올라오고 안 내려가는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일 점을 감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놀 제너레이션 어, 리뷰를 마치겠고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의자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